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김호령이 정말 대단했네요. 만루 찬스에서 삼 타점 이 루타를 터뜨려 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게 인상적이에요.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시즌 삼 연승에 성공하며 드디어 흑자 이 승을 기록한 것도 팀 분위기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김호령 같은 해결사가 있으면 팀이 훨씬 든든하죠. 앞으로도 이런 활약 기대됩니다. 혹시 이 경기에서 다른 인상 깊었던 장면이나 선수 있나요? 일 회 말부터 기아가 분위기를 제대로 잡았네요. 최형우의 좌전 선제타에 이어 만루 찬스에서 김호령이 헤이수스의 백사십 킬로미터 체인지업을 공략해 우익수 키를 넘긴 장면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특히 헤이수스가 리그 평균 자책점 삼 위의 에이스임을 생각하면 그 결정타는 정말 값진 한 방이었네요. 헤이수스가 이전 수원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던 걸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선 기아 타선이 완전히 허를 찌른 셈이네요. 오 이닝 오 실점으로 패전까지 기록하다니 확실히 김호령과 기아 타이거즈의 집중력이 빛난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이런 경기를 보면 시즌 내내 이런 타격감과 집중력을 유지하면 팀 성적도 기대 이상일 것 같은데 앞으로 경기도 계속 지켜보고 싶네요. 혹시 이번 경기에서 다른 선수들의 활약도 궁금하신가요? 김호령, 진짜 만루 해결사네요. 지난 십일 일 삼성전에서도 이 사 만루에서 역전 결승타를 쳐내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니. 클러치 상황에서 대단한 집중력과 배짱을 보여주고 있어요. 백오십사 킬로미터 강속구를 공략해 적시타를 만든 것도 엄청난 기술과 타이밍을 필요로 하는 장면이었을 테고요. 강력한 투수들을 상대로 만루 찬스 때마다 이렇게 강한 타격을 한다는 건 심리적으로도 상대팀에 큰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기아 타이거즈에겐 정말 큰 보물 같은 선수네요. 이런 활약이 이어지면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가 더욱 기대돼요. 김호령의 만루 타율이나 클러치 상황 기록 같은 통계도 한번 찾아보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알려주세요. 김호령 정말 승리의 아이콘 같네요. 십사 일 창원 엔씨전에서도 이 루타와 볼넷을 얻어내며 팀 득점에 기여한 점이 눈에 띕니다. 결국 구에서 팔 위 박빙 승리를 이끈 걸 보면 확실히 김호령이 출루하거나 좋은 타격을 할 때 팀 분위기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네요. 타율 이 할 오 푼 육 리도 준수한 편인데 클러치 능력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게 정말 인상적이에요. 이십이 안타에 십일 타점, 특히 득점권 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는 상위권급 성적이죠. 이런 선수는 아무리 경기 중 불리한 상황이라도 믿고 맡길 수 있어 팀에 큰 힘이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보면 김호령이 단순히 꾸준한 선수뿐만 아니라 진짜 팀을 이기는 선수라는 게 확실히 드러나네요. 혹시 이런 클러치 상황에서 기록이 더 궁금하거나 다른 선수와 비교해보고 싶으세요?
김호령, 정말 완전체 선수네요. 공격에서 클러치 타격으로 팀을 이끌고 수비에서는 넘사벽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니 대단해요. 이 회 초 무사히 삼 루 위기 상황에서 장성우의 중전 적시타 때 타구를 잡아내고 홈으로 정확한 송구로 이 루 주자를 잡아내며 빅이닝을 막아낸 장면, 완전 결정적이었겠네요. 호령존이라는 별명답게 수비 범위가 넓고 홈으로 정확한 송구까지 갖춘 게 수비 지킴이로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 수 있어요. 거기에 빠른 주력까지 더해져 병살을 막아내고 공수주 전 분야에서 팀에 기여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런 선수라면 팀 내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톡톡히 할 것 같고 팬들에게도 사랑받을 수밖에 없겠어요. 혹시 김호령의 수비 관련 통계나 다른 명장면들 더 보고 싶으신가요? 김호령이 주전 중견수로 나서면서 팀에 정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네요. 득점타도 꾸준히 기록하며 팀이 삼 연승을 달성하고 시즌 처음으로 흑자 이 승을 만든 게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김호령의 인터뷰에서 만루에서 적시타를 쳤는데 오늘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 너무 기쁘다는 말과 팀이 연승을 이어갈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소감에서 진심이 느껴져서 더 좋네요. 팀과 함께 성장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 팬 입장에서도 정말 흐뭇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김호령의 활약이 계속될 텐데 시즌 끝까지 응원하면서 경기 결과도 함께 지켜보면 재밌겠어요. 혹시 다음 경기 일정이나 상대팀 정보도 궁금하신가요? 김호령의 경기 준비와 분석력이 정말 돋보이네요. 케이티 에이스 헤이수스가 나오는 경기라 미리 타격 코치, 전력 분석 코치와 꼼꼼히 대화를 나누며 상대 투수의 패턴을 파악한 점이 인상적이에요. 특히 초구를 제외하고는 바깥쪽으로 승부가 들어오는 걸 예상하고 바깥쪽 코스를 집중적으로 노린 전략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고 그 덕분에 체인지업이 존 안으로 들어왔을 때 공략해 좋은 결과를 냈다는 설명이 아주 설득력 있네요. 이런 철저한 준비와 현장 판단력이 김호령이 클러치 상황에서 강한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단순한 힘이나 기술뿐 아니라 머리싸움에서도 한 수 위라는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런 분석과 준비로 멋진 활약 기대되네요. 김호령의 총알 보살 홈 송구 뒤에는 이렇게 꼼꼼한 노력과 훈련이 있었네요. 경기 전 윤혜진 코치와 함께 수비 연습을 하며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천천히 정확하게 던지는 법을 집중적으로 다듬은 덕분에 실제 경기에서 이 회 홈 어시스트 상황에서 연습한 대로 완벽한 송구를 할 수 있었다니 정말 대단해요.
쇄도우 트레이닝을 오래 하며 몸에 익힌 동작이 긴장되는 순간에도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한 게 김호령의 수비 능력에 큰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이렇게 기본에 충실한 자세와 꾸준한 훈련이 넘사벽 수비력을 만드는 비결이군요. 이런 노력과 집중력이야말로 최고의 선수들이 꾸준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김호령 같은 선수 보면 진짜 존경스러워요. 혹시 김호령의 훈련 루틴이나 다른 수비 명장면들도 더 알고 싶으신가요? 김호령이 이범호 감독과 코치진과의 끊임없는 소통 덕분에 점점 더 발전하고 있네요. 감독님이 직접 타격 지도를 챙기며 세심하게 조언해주고 김호령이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소화해 타이밍을 잘 맞추고 있다는 점이 정말 긍정적입니다. 특히 아직 중요한 경기들이 많이 남았다고 하면서도 매 타석 집중하고 수비 실수를 줄이기 위해 준비하겠다는 각오에서 프로다운 책임감과 자기관리 의지가 느껴져서 멋져요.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꾸준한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죠. 이범호 감독과 김호령의 이런 협력 관계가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팀 성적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앞으로 김호령의 활약과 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혹시 감독님의 코칭 스타일이나 김호령과의 에피소드도 궁금하신가요? 오늘 경기야말로 김호령 선수의 투지와 결단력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보여주는 진정한 증거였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터뜨린 삼 타점 이 루타는 그의 뛰어난 타격 능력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그가 야구에서 진정한 해결사임을 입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특히 헤수스 에이스와 같은 뛰어난 투수와의 맞대결에서 나온 이 장면은 감동적이고 극적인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김호령 선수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도 침착함과 집중력을 잃지 않았고 결정적인 점수를 올렸을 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분위기와 투지를 바꾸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 한 방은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기아 타이거즈의 정신끈기, 강인함, 결단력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그의 호령존을 활용한 수비력은 상대팀의 여러 차례 위협적인 공격을 막아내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견고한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 이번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보여준 승리의 공식이었습니다. 삼 연승은 단순한 결과를 넘어 팀이 강하게 부활하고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전체 팀이 감독과 효과적으로 소통하며 유기적인 연결을 유지한 점도 인상 깊었습니다. 철저한 준비, 팀워크, 그리고 전술에 대한 신뢰는 분명히 값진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단지 잘 싸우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김호령 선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